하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그 악한 생각과 마음이, 그 악한 욕망이 행동으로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가인에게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원죄 가운데 살아간단 말입니다. 세상에 만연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결단하고 다짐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를 다스리기를 결단하고 다짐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죄로 만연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원죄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양심의 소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죄를 다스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일반 계시라고 하잖아요. 일반, 일반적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그 계시, 이제 마음의 양심을 이제 우리에게 일반 계시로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특별 계시가 있잖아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이 그 특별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인간의 양심, 그 일반 계시를 통하여서도 말씀하시고, 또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특별 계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죄를 다스릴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늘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쳐서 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제가 아침에 신우들하고 그 하나님은 왜? 라고 하는 시리즈로 제가 계속해서 우리 신우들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거든요. 오늘은 그 하나님은 왜 인간에게 전쟁을 허용하시느냐, 그 말씀을 나눴어요. 여러분, 제가 사실 군인이기 때문에 또 군목으로 살아가면서 제 인생 가운데에서 딜레마가 있다고 한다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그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의 모습으로 무저항, 비폭력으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평화를 가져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군대라고 하는 조직은 사실 전쟁을 준비하는 조직이잖아요. 여러분, 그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폭력의 가장 집단적이고 극단적인 형태가 사실은 전쟁입니다. 근데 여러분, 전쟁을 준비하는 집단 가운데에서 목사로 살아간다는 것이 제 인생 가운데에서 딜레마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이웃사랑과 사회 정의 실천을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큰 악이 있잖아요.
악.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이잖아요. 전쟁을 일으키는 국가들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막기 위해서 더 작은 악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분 우리가 전쟁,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 큰 악을 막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사회 정의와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떤 테러범이 학생들을 여러 명 붙잡고 있는데요. 그 학생들을 붙잡고 인질로 삼으면서 이제 요구를 하는 겁니다. 비도덕적인 요구를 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어떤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시간 단위로 두 명씩 학생들을 죽이겠다. 이미 여러분 여섯 명을 죽인 상태예요. 그것 가운데서 여러분 비폭력 무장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떤 짓을 저지르도록 우리는 내버려 둬야 됩니까? 아니죠. 그들이 우리의 형제, 자매, 우리의 이웃이기 때문에 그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작은 악이라고 할 수 있는 무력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인간의 욕심과 욕망, 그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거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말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의 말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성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 우리의 싸움, 우리의 다툼, 우리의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요, 개인의 이기심과 욕망, 또 집단의 이기심과 욕망으로 말미암은 정욕 때문에 일어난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 땅 가운데에서 죄로 만연한 사-, 땅을, 이 땅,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죄를 지을 것인가 말 것인가라고 하는 그 선택의 기로 가운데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그 양심의 소리와 성경 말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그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의 귀를 기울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를 짓지 않는 방향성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양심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가인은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시기 질투로 말미암아, 자신의 저급한 욕심과 욕망으로 말미암아 동생 아벨을 죽일 수밖에 없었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 자유의지를 주셨죠. 우리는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양심의 소리, 그 말씀의 소리를 따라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죄의 모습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선택의 기로 가운데에서 과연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으로 말미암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정말 죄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볼까요, 여러분들? 세 번째. 세 번째 문제 한번 띄워주세요. 예, 세 번째 문제. 예, 세 번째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던지는 질문과 가인이 하나님께 던지는 질문은 각각 무엇이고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 창세기 사 장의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제 가인이 아벨, 자기 아이 동생 아벨을 죽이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볼까요? 여러분들 그 구 절 말씀에 볼까요? 여러분들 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라고 물으시잖아요. 그때 이제 가인이 또 뭐라고 대답하고 뭐라고 묻습니까? 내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묻습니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라고 물을 때에 아벨은 오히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지하시잖아요. 과연 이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하나님 분명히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벨이 어디에 묻혀있는지도 분명히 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에게 내 동생 아우가 아벨이 어디 있느냐 라고 질문을 던진 것은요, 가인에게 먼저 회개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고요, 보다 근본적으로 가인에게 너에게는 지켜야 할 동생 아벨이 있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이웃을 향한, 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시기 질투하고 내가 미워하고 내가 여러분 정말 싫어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가리켜서 내 이웃, 내 형제, 내 자매가 과연 어디 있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가인에게 지켜야 할 동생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지켜야 할 형제 자매가 있고 지켜야 할 우리의 이웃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는 질문들 있잖아요. 질문들. 수사학적인 표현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쉽게 말해서 문학적인 표현이잖아요. 그 수사학적인 표현은요, 우리에게 던지는 심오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는 질문이 나올 때마다 멈춰서 과연 이 질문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이 본문 가운데에서 더 나아가서 나에게 주시는 어떤 질문인가라는 것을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그 말씀을 읽고 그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내 아우 아벨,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일차적으로는 가인에게 던지고 있지만 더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지켜야 할 우리 주변의 이웃들, 우리 주변의 형제자매들, 그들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그때 여러분 아벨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과연 약자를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내 형제자매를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과연 내 이웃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반문하고 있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난 그러기 싫습니다. 싫습니다. 그게 가인의 모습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까? 내가 내 이웃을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내 형제자매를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내 사랑하는 가족, 내 사랑하는 친족, 내 사랑하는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지키는 자니까? 라고 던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로 그들을 지키는 자입니다. 내가 정말 가난하고 소외되고 주변에 버림받고 학대받고 정말 탄식하고 낙심하는 그들 가운데 다가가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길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십니다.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러한 하나님의 질문 가운데에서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라고 하나님께 반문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바로 내 형제자매를, 내 이웃을 지키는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결단하고 다짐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죄가 만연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일반계시, 양심의 소리를 통하여서 특별계시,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죄된 길을 걸어가지 말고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한 우리의 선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 양심의 소리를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고, 또 나아가서 그러한 말씀 가운데에서 내가 내 이웃, 내 형제 자매를 지키는 자라는 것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신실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 우리의 온전한 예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 명옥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에 우리를 오히려 높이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만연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또 하나님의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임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쫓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진정 무엇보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이웃을 지키고 또 우리의 형제자매를 지킬 수 있는, 그들에게 다가가 함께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 아버지 여러 가지 아버지 그 건강의 문제, 마음의 이 상처와 또 육체적인 질병과 영혼의 낙담을 말미암아 간절히 기도한 자들 가운데에 하나님 고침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강물처럼 흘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우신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술 가운데 있는 아버지, 수술을 앞두고 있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건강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열어주셔서 하나님 그곳 가운데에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 하나님의 놀라우신 건강, 하나님의 놀라우신 쾌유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여러 가지 가정, 개인, 자녀, 또 사업과 또 군생활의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역사가 저들 가운데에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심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결단 찬송하고요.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